어? 전화 받으라고? 어영.
아, 레인아 진짜.
뭐라고?
분위기가 장난이 아니야.
어, 네네네.
어, 분위기가 여기 뭐 몇 명 있다고?
여기 서른일곱 명.
서른일곱 서른일곱 명 있어 레인아. 너만 오면 뭐야? 비제이들 다 모이는데 너만 없어 지금.
지금 마피아, 야 레인아 마피아 총상금 천만 원.
아니, 총상금이 천만 원이라고요?
어, 천만 원이야. 얘, 너 지금 얼마 땄어?
삼백만 원.
사백만 원. <laughs> 지금 사백만 원 땄어 레인아.
삼백만 원 땄다고요?
오,
야 레인아 여기 국동하고 이미 와 있어.
와기가 갔다고?
어, 그러니까 지금 우리
지금 와기는 이미 출발했고 어. 너만 오면 돼.
이게
아, 지금 세 명밖에 없는데요?
야 레인아 빨리 와. 올 거지?
그 뭐예요? 저 솔직하게 말해줘봐. 이게 뭔데?
아 진짜 너, 너만 와줬으면 좋겠어 레인아 진짜 지금.
아까 봉준님 백만 기념으로 축하 파티 하고 있는데.
야 오늘 봉준이 유튜브 백만 찍어가지고 지금 아프리카 파티야 삼십 명
그래. 지금 삼십 명 오는데 너만 없어 지금.
인원이 너무 없어가지고.
온다고?
근데 나 보라 못하는데 괜찮아?
아 그럼!
아, 상관없어. 아, 밥만 먹고 봐. 밥만 먹고.
알겠어, 갈게.
와 이게 김레인 역시 우리.
김레인 뭐야?
야 와기 데리고 와.
와기 데려가라고?
어.
아, 물어볼게.
두 시간 동안 아무리 불러도 안 왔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 너무 안타깝잖아 님들.
선물 감사합니다.
개소리야.
인원이 너무 없잖아요. 제가 저라도 인원이라도 채워드릴게요.
봉순이. 남겨야
저, 저, 왜?
와! 진짜 이쁜이 왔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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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의자가 좀 필요하겠는데?
아, 아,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저희 파티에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진짜로. 아, 뭐야, 레인아. 그거 왜? 아, 진짜로? 아, 레인이 너가 쇼핑몰 해? 아, 아, 진짜로? 와, 아, 너무 고마운데?
진짜 이뻐.
야, 이쁘네. 아, 공용이면 나 무조건 맞지. 아, 이거 맞지, 이거.
야 벌써 이쁘네.
아, 이쁘네.
자,
아, 하나도 안 작잖아.
오야 완전 예쁘다.
어, 아, 야, 진짜 잘 입을게, 레인아. 진짜로.
어, 완전 잘 어울린다.
진짜 다 아, 그러니까.
야 오늘 파티 같다 봉준아.
파티 같지?
야 진짜 나 너무 신난다.
어?
카메라가 어디 있어요?
카메라 여기잖아.
여기 여기 앞에.
여기 있잖아요. 카메라가 내가 여기다 설치하면 이건 몰카지, 레인아.
오, 완전 많네.
맞잖아. 나 스물다섯이잖아.
아, 결혼하고 가면 되겠네.
아, 야. 제일 쓸데없는 얘기가 사귄 지 얼마 안 됐는데 막 결혼해라 결혼해라 그거야.
너는 왜 그랬어? 계속 청혼하고.
예? 너 뒤질래? 곰이 옆방에 있어. 좋아하는 제가 좀 선배로서. 아, 그러니까 공개 연애, 공개 연애.
어.
공개 연애 성 믿지 마.
제 유튜브에 청혼 영상만 열일곱 개야. 청혼만 열일곱 번.
뭘 다 타요, 레인아. 아, 뭐 라면이라도 끓여드릴까요? 아, 어, 끓여줘? 아, 맞지. 너가 라면 같은 걸 좋아할 것 같아. 라면 두 개 끓여줘. 어. 왜? 나고? 아, 와가지고 다이어트 중이에요?
아, 미션 중이에요. 미션.
아니, 뺄 게 뭐 있다고?
그러니까. 빼는 사람 우리 같은 세 사람이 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팔십 킬로그램 됐었어.
팔십 킬로그램 뭐 나는
왜?
팔십 킬로그램 목표인데.
어, 백칠십오에
뭐 바보시잖아, 나.
아니 아니.
와, 야, 뭐 힘줬어 방금.
오.
와, 야, 근육 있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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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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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우리 와까마 꼬치 좀 보자.
이 형 존나 좋아해.
와, 이거 장난 아니네.
어, 뭐야?
아니?
보자.
도전! 간다.
아.
자, 일단 탈출할 사람.
어, 아,
와.
나, 나, 나 걸렸어?
어.
아, 그럼 그거 할까요?
팔아.
아, 그러니까 형이 눈 감고 갈 사람 진짜 가기.
아, 근데 재미없어. 왜냐면 다 갈 거잖아.
아, 아니지.
어, 라면 먹어. 어. 아, 넌 라면 때문에 안 갈 거지?
네.
어.
야, 덕배 잘 먹어.
십, 이십.
와.
아, 내가 딱 눈 감을 테니까 진짜 어? 갈 사람은 가.
네.
아, 내가 딱 뒤로 돌아가 있을게.
안대를 써, 안대를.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봉준이가 나가면 안 돼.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 삐질, 아, 진짜 안 삐질 거예요?
아, 진짜. 십 초 세볼게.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땡!
아!
야, 봉준아. 야, 봉준아.
어.
케이크 좀 챙겨갈게. 어, 안녕.
여러분들 일단 어 다시는 파티 같은 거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레이나! 그래도 라, 너 라면은 먹고 가.
그러니까 라면 먹어도 돼요?
어, 그래. 맞지. 넌 가기 싫었는데 억지로 갔지, 맞지? 맞지?
나가야 되는 분위기.
그래, 라면 먹고 가. 왜 혼자서 이러고 있어. 라면 먹고 가. 너 라면 먹고 싶은데 계속 그 사람들이 다 이렇게 나가서 진짜 짜증났지? 어, 야, 이거 왜 다 묻었냐, 이거.
이게 뭐예요?
케이크. 야, 너 타요가 케이크 그거 했네.
헐.
가지마. 먹고 가.
그런데 봉준이 아빵 피날레 케이크 옷에 묻혀서 퇴장하는 거 타요가 알려준 거야? 아니면 진짜 순수하게 묻어서 닦으면서 퇴장한 거야?
키키으.
이거 어디서 묻은 거야? 라면 처음에 가져올 때?
나 레인이 오늘 처음 봤어. 아, 근데 혁준님이.
야, 덕배 잘 먹어.
어?
어, 하는 거야?
묻었다. 기네?